Everybody clap your hands.
저희 어머니가 어렸을 때 옷가게를 하셨었어요. 그 일단 저는 어렸을 때 제 동생이랑 제 남동생이 있는데 남동생이랑 둘이 옷가게에서 자랐고, 그때까지는 뭐 디자이너라는 직업이 있는지도 몰랐고 뭐 패션 디자인이 뭔지도 몰랐고, 그렇게 학창 시절을 지내다가 중학생쯤 되니까 옷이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전 중이 때부터 목표가 의상학과에 가는 게 목표였어요. 뭐 원하는 대로 의상학과 입학을 했고, 원하는 대로 지금 디자이너가 돼 있고, 어떤 네임밸류라든가 어떤 가치가 있는 브랜드에서 일을 하고, 하고 있고, 더욱이 제일 좋은 거는 지금 바쁜 게 끝나서 지금이 제일 좋습니다. 결국에 하고 싶은 건 culture였어요. 옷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그 옷을 입음으로써 이런 문화의 현상에 내가 소속되고 싶었고, 또 나이가 먹어서 약간 이런 옷을 입고 싶을 때는 또 이런 현상에 속하고 싶었고, 생각하다 보니까는 내가 이 브랜드를 사 입고 내가 이 옷을 사 입는 게 중요한 가치가 아니라 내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었던 것은 옷으로 시작해서 culture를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전 세계에 많은 브랜드들이 있지만 culture가 있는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뭐 그게 샤넬일 수도 있고, 이렇게 뭐 아니면 되게 스트리트한 뭐 슈프림이나 반스일 수도 있고, 이 culture가 있는 브랜드는 전 영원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가장 패션 디자이너로서 내가 하고 싶은 거, 그리고 제일 중요한 문제는 브랜드로 시작을 해서 culture가 되는 것인 것 같아요. 업계에서 그런 말들이 되게 많아요. 한성대 사람들 되게 특이하다고. 내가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디자이너를 하면서 알게 된 건데, 학교의 수업의 종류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우리 학교가. 교과목도 되게 다양하고 실습적인 것도 되게 많이 하고, 아니면 이론적인 수업도 되게 많고, 거기다 교양 수업도 듣고, 그런 것들이 되게 좋은 경험이었고, 뭐 예를 들면 학교 다닐 때 뭐 정말 현업에 있는 선생님들이 와서 강의를 한다든가, 아니면 정말로 니트 기계로 가지고 니트를 짜본다든가, 아니면 한복 수업을 해서 한복을 만들어 본다든가, 아니면 뭐 남성복을 만들어 본다든가 여성복을 만들어 본다든가 하는 수업들이 되게 커리큘럼이 많아서 좋았었고, 사실 전 학교 다닐 때 가장 싫어했던 수업들이 복식사 수업이었는데, 한국 복식사, 세계 복식사, 동양 복식사, 정확히 이름을 기억하고 있는데 모든 수업을 제가 C를 받았는데, 저걸 내가 왜 공부하지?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들었었, 생각을 했었는데, 내가 디자이너가 돼가지고 지금 현업을 하다 보니까는 가장 도움이 많이 되는 수업들이 그런 복식사 수업들이었어요. 실기라든가 뭐 그런 것들은 분명히 디자이너로서 본인이 가져가야 할 뭐 기술일 수는 있겠지만, 일 번은 정말 교양, 그리고 그런 패션이 왜 시작을 했고 어떻게 시작을 했고 어떤 것들이 모여서 어떤 히스토리가 패션이 됐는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많이 해요. 외부의 학교에 있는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 그런 수업이 많이 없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디자인실에 제 자리에 가면 복식사 책들이 있습니다. 지금 가끔씩 디자인을 하다가 뭔가 안 풀리면 복식사 책을 봐요. 우리 학교는 되게 묘한 그 선후배 간의 끈끈한 그게 있어요. 학교 와서 형들이랑 뭐 누나들이랑 선배들이랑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디자인의 꿈을 되게 구체적으로 만들었고, 대학생활 하는 동안 너무 재밌었어요. 정말 어, 학교를 평생 다니고 싶을 정도로 재밌게 저는 대학교를 다녔는데, 학교에서 배웠던 것들 그리고 만났던 사람들, 그로 인해서 제가 디자이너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도 주말이면은 선배들 만나고 후배들 만나고 동문들 만나서 되게 즐겁게 살고 있어요. 지금 후배들도 빨리 졸업을 하게 되면 인더스트리로 들어와서 나와 같이, 우리와 같이 재밌게 앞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